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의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유튜브로 함께 기도의 향연으로 새벽을 깨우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 목적지인 가나안 땅까지 가는 데는 이 사십 년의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의 거리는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애굽에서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는 두 가지의 갈래의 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지중해 연안을 끼고 블레셋을 통과하여 가나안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이 길은 일주일이면 이 가나안으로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어, 들어가도 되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통과를 묵인할 리가 없었습니다. 또 다른 길은 이 시나이 반도, 시내 반도를 건너, 거쳐서 마라와 엘림과 그리고 신광야와 르비딤과 또한 시내산을 거쳐서 요단을 건너는 길이었습니다. 이 길도 이 블레셋을 통과하는 길에 비하면 먼 길이긴 하지만 이 바로 곧장 행군을 한다면, 행진을 한다면 한 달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지금처럼 비행기를 타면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거리이고 자동차라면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거리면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돌고 돌아 사십 년을 돌았습니다. 길고 지루한 사십 년의 여정을 보낸 것은 구름이 성막 위에 덮인 채로 있으면 이스라엘의 행군을 중단하고 그 구름이 그대로 머물러 있는 대로 그대로 있었고 구름이 떠오르면 행군을 계속했습니다. 구름을 따라 행군하다가 구름이 머무는 곳에 다시 진을 치고 그 구름이 한 달이건 일 년이건 이렇게 가만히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진을 치고 머물러 있었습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에 보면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하여 진군하기 전에 하나님의 성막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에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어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이 성막이 세워진 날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광야 사십 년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만 쳐다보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성막에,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오르면 아, 하나님이 우리 보고 지금 움직여서 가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해서 어, 행군을 하면 됩니다. 그러다가 구름이 멈추면 아, 하나님께서 이곳에 진을 치라고 말씀하시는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한 달이고 일 년이고 그곳에 머무르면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의 세월이 비록 사십 년의 광야 세월이었다 할지라도 그들은 참 행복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눈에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눈에 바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라는 것이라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고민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아, 광야 생활이 힘들긴 했지만 야, 참 아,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행복한 시간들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을 함께 하시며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어떠한 방식으로 인도하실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믿음이 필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낮에는 구름기둥이, 밤에는 불기둥이 있었기 때문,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름 장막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다가 떠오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하나님께서 진행하라고 하시는구나 하고 그 구름을 따라 진행하면 되었습니다. 그 구름이 여러 달 동안 머무르게 되면 그대로 그 자리에 머물러서 진을 치면 됐고, 그 구름이 떠올라서 가게 되면 하루 갔다가 하루 멈추게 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구름을 따라 진행하면 되었습니다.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육신의 눈으로, 즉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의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볼 수 있는 것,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주변 국가인 이방 나라, 이방 국가의 사람들도 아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 저들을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이방 백성들도 그것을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에서는 별도의 믿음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방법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이런 방법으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광야의 인도를 마친 후에는 구름 기둥도 사라지고 불 기둥도 사라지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도 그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지은 이 성전이 솔로몬 성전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제일 성전 시대에는 성소 안에서만 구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에는 구름이 성소 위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제는 성소 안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구름이 성소 안에 가득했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능히 섬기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이 지은 제이 성전 시대에는 구름이 완전히 걷히게 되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학개서 이 장 구 절에는 이전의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단 말이 무슨 말일까요? 스룹바벨의 성전이 비록 규모도 작고 영광도 더 덜 찬란하지만 그, 그 스룹바벨의 성전에는 만국의 보배가 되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이 서게 될 것임을 예언한 것입니다. 과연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룹바벨의 성전에, 즉 헤롯 대왕이 개축해서 헤롯 성전이라고 불린 그곳에 발을 붙이시고 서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구름 기둥의 실체요 불 기둥의 실체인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성전에, 스룹바벨에 지은 성전에 서게 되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게 되리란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를 사시는 동안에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런 실체였기 때문에 복음서 시대에는, 복음서 시대의 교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심할, 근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보혜사 성령님을 하나님의 교회에 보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성도들의 마음에 계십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가 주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성령께서 친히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제는 성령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의 구름 기둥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불 기둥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구름 기둥이 되고 불 기둥이 되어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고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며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기울일 때에 주께서 예비하신 성 은혜 충만한 길로, 영광의 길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령님의 인도는 구약시대처럼 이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성령님의 존재는 불가시적인 존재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불가시적인 것은 믿음으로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가시적인 것, 눈에 보이는 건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불가시적인 존재를 바라보는 데에는 우리에게 두 가지의 믿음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임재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너희 한두 사람이 모이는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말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합니다. 우리의 언행심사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 안에서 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신다라는 믿음인 것입니다. 광야길이 막막할지라도 때로는 험난한 길이어서 험난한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이 일어나고 불평이 일어나고 불순종한다 할지라도 분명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길에 불기둥이 구름기둥이 늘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을 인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오늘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인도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지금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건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붙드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는 달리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우리 앞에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의 길로, 승리의 길로, 평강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탁하고 주님께 간구하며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겸손히 내려놓고 그의 믿음으로 부복하며 순종할 때에 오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승리와 영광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께서 예비하신 은혜의 길로, 승리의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